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혈관 초음파 검사 결과지가 되겠는데요.
대복제정맥, 소복제정맥, 정강정맥, 심부대퇴정맥, 관통정맥의 역류가 영 점 오 초, 대퇴정맥 또는 슬와정맥의 경우 일 초 이상 관찰되어야 함.
이라고 해서 일반 입장에서는 이런 어려운 의학 용어를 보면 어, 이게 과연 내가 해당이 될까? 라고 걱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이 내용에는 불필요한 내용도 있는데요. 하지정맥류 수술과는 무관한 정맥들도 다 나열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하지정맥류 수술은 대복제정맥, 소복제정맥, 일부 관통정맥 그렇게 세 가지만 수술을 하게 되고요. 가끔 이런 안내문을 받으시고 어, 나는 대복제정맥만 역류가 있고 나머지 혈관들은 역류가 없는데 그럼 나는 보험을 못 받는 게 아닌가? 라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러한 나열된 혈관들의 모든 역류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요. 하지정맥류 때 수술을 하게 된 혈관은 세 개이지만 대복제정맥과 소복제정맥 두 정맥의 역류 여부가 가장 중요한 심사 기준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